1시간 반이나.
다음으로는 강현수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발대식 관련해서 오늘 저희 이번 5기 SNS 서포터즈 선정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간략히 말씀드리면 저희 인천공항을 젊은 여러분들이 좀 참신한 시각으로 홍보 잘 아까 이미 포부에서 발표하셨듯이 참신한 관점에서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올해 9월 말 또는 11월 초에 할 예정인데 시험 기간이 약간 좀 걸쳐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든 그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을 우선적으로 저희가 자리를 배정을 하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기회가 되시면 오셔가지고 서포터즈의 혜택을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면접 때 인사드렸는데 저는 이제부터 여러분들과 6개월 동안 서포터즈 운영 사무국으로 담당하겠다고 합니다. 저희 홍보관 이동에 앞서서 간단하게 서포터즈 5기 활동에 대해서 OT 안내해드릴 건데요.
때 이곳 영종도가 신공항부지로 만장일치로 선정이 됩니다. 이어 인천공항은 4단체 건설 사업을 통해 인공지능과 생체인식 등 제4차 산업혁명에.
안녕하세요. 제가 방금 인천공항 서포터즈 발대식을 다녀왔는데요. 그래서 간단하게 후기를 남겨보려고 해요. 인천공항 서포터즈 발대식에서 받은 선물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게 저희 활동복이에요. 잘 어울리나요? 이 활동복도 받았고, 블루투스 셀카봉도 주셨고, 이건 뭐지? 아, 쿠키! 쿠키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볼펜을 주셨는데 이 볼펜이 진짜 감동적인 게 뭐냐면 이렇게 써 있어요. 보이나? I love 인천국제공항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저는 이게 그렇게 감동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활동을 할 때 아마 잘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걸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거를 받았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저는 이렇게 포장지를 찢는 편인데 보조 배터리를 주셨습니다. 인천공항 로고가 새겨져 있는 보조 배터리를 받았습니다. 달력을 받았어요. 제가 달력을 어딘가에서 한 군데에서는 받을 것 같아서 아직 사질 않았는데 드디어 이렇게 받게 되었습니다. 달력이 진짜 귀여운 게 이렇게 카카오 프렌즈랑 같이 콜라보를 해가지고 곳곳에 이런 캐릭터가 들어가 있어요.
제가 10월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10월 생일에 그림이 뭘까 봤더니 또 인천공항에서 정말 유명한 퍼포먼스죠. 왕가의 산책 그림이 이렇게 춘식이와 함께 있습니다. 이거 비치되네요.
정말 귀여워요. 잘 쓰겠습니다. 이거는 비슷한데 큰 달력도 주셨어요. 이렇게 한 장 한 장 넘길 수 있는, 이렇게 달 수 있는 큰 달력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짜잔! 레고를 주셨는데요. 이게 작년 기수분들 후기 영상에서도 레고를 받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진짜 부러웠었는데 저도 이거 한번 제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건 뭐냐면요. 위촉장인데요. 이번에 위촉장을 사장님께서 주셨어요. 그래서 사장님이랑 직접 뵙고 사진도 찍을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짜잔! 인천공항 5기 서포터즈 서혜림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 촬영하면서 이 팀복과 함께 잘 메고 다니게 될 뭐라 하지? 명찰이라고 할까요? 이것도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인천공항 우수 서포터즈가 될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